아부심벨입니다.
됐어, 됐어. 버스로 사는데 버스 멈춰갔더니
بس أنا عليت الشاشة. عليت
뭐 거의 정시 출발하네.
그냥
여기 남체스 남체스 카이로 역에 왔습니다. 여기가 티켓 파는 데고요. 여기가 이제 입구 entry one two가 있어요. 음, 너무 예쁩니다. 제가 지금 겨우겨우 겨우겨우 탔습니다. 겨우겨우. 야, 여기가 지금 우리가 코치 사 번에 일, 이 번인데 일 번, 이 번을 맞는데 코치 사 번이에요. 생각보다 겁나 바쁩니다.
오늘로 아스완 도착했는데 열 시 사십 분에 도착했대요. 지금 도착했어요.
아부심벨 매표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이렇게 검사하고 여기가 아부심벨 가는 지금 단체한테 잘못 걸리면 개인 사진을 못 찍는다고 해가지고 지금 제가 보고 있어요. 이렇게 통째로 옮겨놨어요. 이렇게 통째로 아니고 딱 딱딱딱 잘라가지고 탁탁탁 옮겨놨어요. 아부심벨 정면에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이거 진짜 어떻게, 야, 이거 하나하나 저기 위에 갖고 온 게 보이네. 여기가 람세스 이세가 지하의 왕비를 위해서 만들었다. 갑니다. 여기가 신전 안으로. 여기. 와, 신기하네. 오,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토막을 내서 갖고 온 표시가 나 있네. 이렇게. 어. 야, 미라가 귀엽게 생겼네. 되게 귀여워 보겠습니다. <gasps> 우와, 벽화, 우와, 벽화 미쳤다. 우와, 이거 진짜, 우와, 벽화 미쳤다. 우와, 벽화 진짜 미쳤다. 언니 기다려요. 오, 벽화가, 우와, 이거 사진 안 찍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우와, 벽화 진짜 신기하다. 와, 여기 벽화. 이야, 여기, 와, 진짜, 진짜 여기는 역사 교과서에서 봤을 듯한, 와, 그런 거, 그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오, 신기해요. 뭔지 모르겠지만, 아, 어, 무덤인 것 같기도 하고.
신벽에 음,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잘라가지고 갖고 왔네. 오, 진짜 신기하다. 와, 엄청 잘 보존되어 있는데, 이거. 음, 엄청 잘 보존되어 있어요. 사람 얼굴같이 이렇게 벽이 전체가 이렇게 그 신부의 얼굴인 것 같기도 하고. 야, Thank you. 아, 여기 네 명의 네 명이 서 있는 석상이 람세스 이 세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건 전 모르겠어요. 방금 강의. 여기에는 이제 람세스 이 세의 부인 있고, 여기는 이제 어, 신전이죠. 람세스 신전. 네, 람스, 람사르 이 세의 신전을, 오, 이거 책에서 보던 건데. 아, 무식해가지고, 예, 역사 공부 옛날에 엄청 잘했는데. 오, 책에서 보던 거. 열심히 했었는데. 어, 신전 입구인데, 옆에 이렇게 신전을 지키는 이런 사람들인가요? 노예 같기도 하고. 이게 목에 종이 달려있어요, 이렇게. 아, 여기가 훨씬 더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어, 머리 모양부터 이렇게 신기하게 다 나와 있어요. 목에 다 줄이 이렇게 하나씩 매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여기 대박이네. 여기 진짜 대박. 이게 와, 신전이 딱 들어가면 위에서부터 와, 이거 볼만하네. 야.
오, 여기 겁나 좋습니다. 오, 우와, 야, 이거 대박이, 진짜 대박이네. 야, 여기, 와, 역사에, 역사책에서 보던 거 다 있네. 와, 되게 좋네요. 이야, 이거 뭐야? 위로 안 가요, 근데? 어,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와, 진짜 대박이다. 어, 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역사책에 있는, 우와, 우와, 더 신기하네. 오, 잠깐 이거 보여드리고, 우와, 역시 역사책에 있던, 이야, 감탄사에 감탄사를 진짜 잘 복원돼 있다, 이거 진짜. 아, 복원이 아니고 엄청 잘 돼 있네. 와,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어, 뭐, 삼백 원, 삼백 파운드 주고 볼만합니다, 이거. 음. 우와, 신기하네. 이야, 이거 불을 켜서 이렇게 밝게 된 거지, 검, 진짜 어둡습니다. 이야, 근데 볼만해요, 이게. 와, 되게 신기하네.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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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도 있고. 예전 이 동그라미가, 어, 배웠던 것 같은데 되게 신기해가지고, 이거, 제가 이거 아부심벨 이 잠긴다고 해가지고 옮-, 옮기는 걸 다큐멘터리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보니까, 어, 되게, 되게 신기했었는데 와서 보니까 정말 더 신기합니다. 이게. 장난 아니에요. 어, 이거 밥 먹는 것 같은데, 그림. 네. 맞다. 그 라인이죠. 와, 여기 엄청 섬세하게 많이 그려냈어요. <clears throat> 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와, 되게 신기합니다. 이 벽화가, 어, 저기 보셨는데, 아, 안타깝다. 얘도 엄청 신기하네. 또 굴러 한번 들어가고. 우와, 이건 뭐, 와, 야, 신기하네. 차를 바치는 모습이다니지. 여기가 그 태양신과 함께하는 그 자리 맞나요? 여기 있네요, 이렇게. 아, 안 보이니까 안타깝다. 또 새가 있네. 아, 모양이 있긴 있는데, 아, 이거 너무 어두워가지고. 얘가 누구누구누구. 이 세 명은 신이고, 오른쪽 맨 끝에 있는 분만, 어, 람세스 일 세라서 일 년에 두 번 여기에 이제 햇빛을 비치면 다 비춰지는 때가 있답니다. 그때 이 빛축제를 한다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다 안에, 근데 이제 이게 밑에 있다가 이게 잠기는 걸, 잠기는 걸 앞당겨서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 하루 차이가, 어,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딱 나오면 이 신들이 누군지 모르지만 쭉쭉쭉 서 있어요. 이렇게. 이쁜 곳입니다. 여기. 와, 쩔어요. 여기도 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천장에도. 사람이 너무 많지만.